안녕하세요. 편쌤의 방구석 필라테스 편쌤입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강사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나요? 에 대한 공부 방법 컨텐츠로 찾아왔어요. 저랑 같이 스터디하는 것처럼 혹은 제가 과외를 해드리는 것처럼 오늘의 컨텐츠를 진행해볼까 해요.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컨텐츠를 발췌해서 어떻게 공부를 진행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패드가 없으신 분은 종이로 출력을 하셔서 프린트해서 충분히 공부 가능하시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필라테스 강사가 딱 됐을 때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막상 무엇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는 되게 막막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교재도 사보고 논문도 열심히 검색을 해서 찾아보고 했었는데 끝까지 공부를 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너무 당시에 나한테는 어려운 내용이기도 했고 의학적인 용어도 되게 많고 해서 저의 수준에 맞지 않으니까 더 공부하기 힘든 부분이 있었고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첫 번째 단계는 주제 선정이에요. 공부 주제는 나한테 가장 필요하고 내가 궁금한 부분을 선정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저는 추천하는 게 내가 현재 맡고 있는 회원님의 케이스, 질병이 될 수도 있고 증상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내가 궁금했던 부분, 내가 몰랐던 부분, 공부해보고 싶었던 콘텐츠나 주제를 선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혹시 담당하고 있는 회원님 중에서 허리 디스크 질환을 갖고 계신 회원님을 담당하고 계시다면 제가 이미 출간한 전자책 파일이 있으니까 이쪽 영상 참고하시거나 하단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어, 미리 한번 보시고 수업에 적용하시고 공부하실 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는 그에 대한 검색을 하는 거예요. 검색을 네이버도 좋고 구글도 좋고 검색을 해보면은 그에 대한 논문이 나올 수도 있고 블로그 글이 나올 수도 있고 유튜브 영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가장 공부하기 편하고 내 수준에 맞는 컨텐츠를 선택하셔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단계는 내가 공부한 내용을 수업에 적용을 해보는 단계로 마무리를 해볼 거고요. 컨텐츠는 아이패드로 제가 공부하는 모든 과정을 거의 리얼타임으로 녹화를 했으니까 같이 공부하는 느낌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평소에 즐겨보는 한 선생님의 블로그고요. 블로그 내용으로 들어와서 칼럼 언어 이 부분의 컨텐츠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평소에 공부하고 싶었던 거나 궁금했던 내용이 있으면 그 해당 내용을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많은 내용 중에서 관절 소리에 대한 내용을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조금만 움직여도 딱딱거리는 관절 소리가 난다면 이 컨텐츠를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해요. 평소에 수업을 할 때 무릎이나 어깨나 고관절에서 소리가 날 때 이 정확한 원인에 대해서는 제가 알지 못해서 더 딥하게 설명을 못 해드린 부분이 있어서 항상 아, 이 부분은 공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검색을 쭉쭉쭉 해보다가 이분의 컨텐츠가 굉장히 좋아서 소개도 해드릴 겸 저도 공부를 하고 싶어서 오늘 컨텐츠를 준비해봤어요. 저처럼 아이패드가 있으신 분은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서 굿노트에서 열기를 하시면은 열어서 현재 문서로 불러오기, 뭐 혹은 새로운 문서로 불러오기 하면은 블로그에 했던 글 내용을 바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단점이 딱 그 화면, 첫 화면만 불러와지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패드로 공부하시고 싶은 분은 쭉쭉 내려가면서 스크린샷을 하나씩 찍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찍고 다시 하나씩 찍고, 자, 이런 식으로 찍어서 굿노트 어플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에서 해당 내용들을 순서대로 불러오시면은 되실 것 같고요. 어, 이 상태에서 어, 순서 정돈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지 보여드려 볼게요. 어, 제가 화면 녹화를 하면서 했는데 목소리가 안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좀 내용이 일부분은 정리가 좀 되어 있거든요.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쑥 살펴볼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것들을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쑥 살펴볼 거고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보여주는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알아보기 쉬울 정도로만 정리를 해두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공부하고 싶어, 공부하려는 컨텐츠를 불러와요. 아이패드가 없으신 분은 프린트 하셔도 괜찮아요. 프린트를 해주시고, 그리고 전반적인 내용을 훑어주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용을 얘기를 하려는구나 하면서 밑줄을 그으면서 내용을 파악해요. 그리고 요 내용 파악하시면서 간단하게 요약 정리를 옆에다가 해두는 거예요. 요약 정리를 해두고 마지막으로 내 언어로 정리를 해두기, 수업에 적용하기. 그래서 회원님들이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을 해주셔도 되고 혹은 시퀀스에 적용을 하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어떠한 부분 때문에 움직임이 손상이 되고 이러한 움직임들 때문에 불편함이랑 통증이 나타나고 관절에서 소리까지 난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읽으면서 이 부분은 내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밑줄을 그어요. 그래서 읽다가 어, 결론적으로는 불편함과 통증으로 나타나는구나 하면서 나만의 표식을 뭐 따옴표도 좋고 이런 결론 표시를 해도 좋고 화살표도 좋고 내 나름의 표식을 하면서 대략적으로 읽어봐요. 앞부분을 정리를 해보면은 문제 자체는 잘 움직여지지 않고 손상된 움직임, 그리고 관절에 소리가 난다는 부분, 이에 대한 원인을 움직임과 이러한 어, 통증에 대한 손상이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적인 부분이 존재하는데 이런 것 때문에 움직임이 잘 나오지 않고 이에 따라 다른 움직임도 영향을 받아서 파괴가 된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소리, 불편함, 통증으로 나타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런 관절에서 딱딱 소리가 나는 부분에 대한 원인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원인으로는 결함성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관절 자체가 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결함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 한번 같이 볼게요. 이렇게 내용을 읽으면서 중요한 부분이나 요약이 필요한 부분에 밑줄과 필기를 해둬요. 이런 방식으로 공부하면 정리할 때도 편하고 나중에 다시 공부할 때도 해당 부분만 읽으면 돼서 공부 효율이 훨씬 높아져요. 공부를 하다 보면은 관련 자료를 링크를 띄워주시기도 하고 뭐 논문을 참고 문헌으로 표기를 해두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연계해서 그 해당 내용을 더 깊게 공부를 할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하나하나 공부를 해서 누적이 되다 보면은 이 내용들이 내 지식과 무기가 되는 그러한 강점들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방법도 소개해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음, 관절 자체가 결함을 가질 수밖에 없는 애구나. 그래서 소리가 나는구나. 여기까지 이해를 해둬요. 이번 영상에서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아이패드 굿노트 어플의 기능 바로 Split View예요. 굿노트에서 아래 하단 독바를 열어서 옆에다 끌어다 놓으면 옆에 참고 자료를 두고 보면서 필기 내용을 보다 쉽고 빠르게 정리할 수 있어요. 밑줄 그으면서 내용도 파악했고 간단하게 요약도 정리도 해봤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 내 언어로 정리를 해두는 건데 이 컨텐츠 내용은 내가 정리한 게 아니라 남이 정리를 해둔 거기 때문에 내 언어로 정리를 했을 때 좀 더 기억하기 쉽고 설명하기에도 좀 더 용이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내 언어로 정리를 해둬야 수업에 적용하기도 편하고 질문을 받았을 때 답변을 하시기에도 훨씬 쉬우세요. 그러면은 정리를 해볼게요. 저처럼 이렇게 따로 파일을 불러와서 정리를 해주셔도 괜찮고, 어, 저는 그냥 한 군데다 정리할래요. 그러면은 아까 여기 이 파일에다가 바로 옆에다가 정리를 해주셔도 괜찮아요. 같이 정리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 단계 수업으로의 적용인데요. 정리한 내용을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 원인이 있는 문제라면 해결할 수 있어야 해요. 해당 콘텐츠에서 제시하는 해결 방법은 관절 내부와 외부의 순환이에요. 이걸 필라테스 수업으로 가져와서 적용해 본다면 관절 내부의 압력 조절을 위해 관절 간 공간을 넓혀주는 elongation에 집중해서 축성신장 포커스 동작이나 인지력 상승을 유도해 볼 수 있겠구나. 또 뼈 소리가 많이 나는 분인데 염증이 동반되지 않는 케이스라면 관절과 인대의 순환을 위해서 적절한 스트레칭과 근수축을 하되 신장성 수축과 단축성 수축을 병행해서 수업을 진행해봐야 되겠다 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나만의 언어로 대략적으로라도 정리를 해두면은 설명을 하시기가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으로는 논문 공부하는 방법, 유튜브나 인스타로 시퀀스를 따는 방법이나 어, 그 외에 다른 공부 방법, 아, 교재도 될 수 있겠네요. 교재도 어떤 식으로 공부하면 좋을지, 공부 방법, 다른 것들도 한번 준비해서 가져와 볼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